임진왜란 때 권율 장군이 왜군을 대파한 행주산성이 위치한 지역입니다. 호수공원과 국제꽃박람회가 유명한 경기도의 도시는 어디인가요? 고양시. 고려의 재상입니다. 993년 1차 고려거란 전쟁에서 거란의 장군 소손녕과 담판하여 강동 육주를 차지한 인물은 누구입니까? 서희. 라디오 방송국의 채널을 구분합니다. 단위는 헤르츠이며 전파가 공간을 이동할 때 1초 동안 진동하는 횟수의 명칭은 무엇인가요? 주파수. 나라 이름이 로마인의 땅입니다. 체조요정 코마네치와 흡혈귀, 드라큘라가 유명한 유럽 남동부에 위치한 나라는 어디인가요? 루마니아. 쇠처럼 녹슬지 않고 유리처럼 잘 깨지지도 않아 우리 생활에 널리 이용됩니다. 열이나 압력을 가해 일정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물질은 무엇인가요? 플라스틱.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도 합니다. 선거의 4대 원칙은 보통 선거, 괄호 선거, 직접 선거, 비밀 선거입니다. 괄호 안의 단어는 무엇인가요? 평등. 족제비과의 포유류로 물가에서 주로 서식하며 물갈퀴가 있어 수영을 잘합니다. 부드럽고 촘촘한 털이 특징이며 모피 의류하면 연상되는 동물은 무엇인가요? 밍크. 야구와 비슷합니다. 두 팀이 교대로 공격과 수비를 하면서 공을 배트로 쳐서 득점을 겨루는 경기로 영국에서 기원하여 인도의 국민 스포츠가 된 운동 경기는 무엇인가요? 크리켓. 지중해 최대의 섬입니다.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가 번성했으며 올리브와 마피아 탄생지로 유명한 이탈리아 남부의 화산섬은 어디인가요? 시칠리아. 넌센스 퀴즈입니다. 곤충의 몸을 3등분하면 죽는다. 학생들의 안전한 통학 공간을 확보하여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스쿨존의 범위는 초등학교 및 유치원, 주출입문에서 반경 몇 미터인가요?
300m. 화산활동으로 지표면에 분출하면 용암이 됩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암석이 고온에 녹아서 생긴 물질은 무엇인가요? 마그마. 다음은 어느 나라의 국기인가요? 독일. 다음 중 바른 표현은 무엇인가요? 이 자리를 빌려 감사드려요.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려요. 빌려. 백제의 전성기를 이끈 왕입니다. 마한을 정복하고 고구려의 평양성을 공격하여 광개토대왕의 할아버지인 고국원왕을 전사시킨 인물은 누구입니까? 근초고왕. 사람 몸에 두 개가 있습니다. 혈액 속의 노폐물을 걸러내어 오줌의 형태로 내보내는 척추동물의 배설기관을 무엇이라 하나요? 신장. 망원경 없이도 잘 보입니다. 북극에 가장 가깝고 밝게 빛나 항해자들이 북쪽을 찾기 위해 이용했던 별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북극성. 한 조각 굵은 마음, 진심에서 우러나는 변치 않는 참된 마음을 뜻하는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일편단심. 둘 이상의 개인이나 단체 또는 국가가 서로의 이익이나 목적을 위하여 동일하게 행동하기로 맹세하여 맺는 약속을 무엇이라 하나요? 동맹. 실크로드의 주요 거점이었으며 우리에게는 고구려 사신벽화로 유명합니다. 14세기 티무르 제국의 수도였던 우즈베키스탄 제2의 도시는 어디인가요? 사마르칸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